그래도 듣지 않을 때는 다음 생에 얘기해라. 이지랄하고 있는 거야, 갑자기. 내일 적어야지 하고 자면 다음날 기억나니?
절대 안 나죠.
안 나지? 나만 그런 거 아니지, 그거? 타이트하고 어떤 좀 오밀조밀하게 잘 쓰냐가 십 년, 이십 년이 지나면 큰 폭을 만들거든.
대표님은 이 살아오시면서 나는 이거 없으면 여태까지 절대 못 살았다 라는 그런 물건들이 있나요?
일단은 첫 번째는 뭐 기본적으로 너무나 식상하지만 책이지 뭐, 책.
아,
내가 이제 어느 계기로 인해서 책을 되게 많이 본 시기가 좀 있는데 되게 나한테는 그게 큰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어.
네네.
그리고 그때 되게 많은 걸 느꼈어, 내가. 뭐 회사를 하면서 카페나 뭐 음식점 같은 매장도 내가 몇 개, 여러 개를 했었잖아.
네네.
그러면서 내가 계속 골치가 썩는 게 있었어. 아, 이 직원들이 내 맘 같지 않지? 아, 이 새끼들 주인의식이 없지? 아, 도대체 어떻게 내가 교육을 해야지 이게. 내 말을 한 번에 알아들을까? 왜냐면 이게 구조상 아무리 좋은 직원이 와도 어쨌든 사장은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어.
네.
이거는 지금에서 와서 보니까 그 친구가 못나고 내가 잘나고가 아니야. 그냥 나는 사장이고 이 친구는 뭐 매니저나 직원의 역할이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항상 불협화음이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. 근데 그걸 내가 계속 몰랐지. 아니, 내가 할 수 있는데 왜 못하지? 도대체 이 해결책을 내가 어디서 찾아야 되나 그러다가 일본에서 개인 소득세를 가장 많이 낸 소득세 일 위의 어르신이 쓴 책을 내가 본 거야. 앞에부터 좋은 내용이 있어. 아, 그렇지. 공감대가 되게 많이 생기더라고. 그러면서 다 이게 어느 페이지를 피니까 직원을 이제 뭐 이렇게 잘 뭐 설득하고 뭐 소위 말하는 이제 직원을 잘 다루는 법. 다 이런 이제 장이 있는 거야. <laughs> 내가 이제 찾았다. 어? 내가 읽은 다음에 이 자식들은 내가 다 컨트롤 해야겠다. 내가 이제 다 하거나 그 책 봤어. 다 그런 문구가 있더라고. 직원이 뭐 말을 듣지 않으면 뭐 백 번을 일단 얘기하고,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칠백 번을 얘기하고, 그래도 듣지 않을 때는 다음 생에 얘기해라. 이지랄하고 있는 거야, 갑자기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 양반도 이걸 해결이 안 되고 있는 거야, 지금까지. 그걸 보면서 내가 야, 내가 진짜 망치로 머리 한 대 맞은 것 같더라고. 음. 너무 허탈한 거야. 아니, 무슨 해결책을 내가 얻으려고 네. 책을 돈 주고 사서 봤더니 어, 이 새끼 나랑 지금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잖아. 지도 해결을 못했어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득세 일 위를 할 수 있구나. 그 말은 뭐야? 이거는 그냥 불변의 진리였던 거지. 그러니까 그걸 딱 깨닫고 나니까 그다음부터 시선이 딱 바뀌는 거야, 사람이. 참 이게 사람이 안 바뀐다고 하지만 어떤 그 터닝 포인트가 있으면 사람이 바뀌어요. 예를 들어 직원들이 실수하거나 내가 뭔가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했을 때 짜증이 나는 건 똑같아, 나는. 하지만 그전처럼 이제 화를 내지 않는 거지.
음,
이게 소용이 없다는 걸 아니까. 그래서 되게 나한테 그게 큰 터닝 포인트였어. 그날 이후로는 내가 참 그런 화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.
음,
물론 사람이 한 번에 바뀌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참지 못하고 이제 터질 때가 있지만 그날 이후로 되게 시야가 바뀌었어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 하나가 아니라 무수히 많아. 사람을 설득하는 데 있어서 그전에는 말을 내가 내가 많이 해서 설득해서 이겨야지, 아, 논리로 내가 죽여야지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어, 어느 책을 또 보니까 그만한 병신짓이 없는 거지. 그러면 사람의 생각이 바뀌는 거야. 그런 것들이 책에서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. 책은 되게 인생의 치트키인 게 우리가 한 번밖에 못 살잖아.
네.
참 아쉬운 인생이란 말이지. 그럼 내가 이 인생에서 하나의 테크 트리를 정하잖아. 의사로 갈 수 있는 테크 트리도 있고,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. 뭐 깡패로 가는 테크 트리도 있고.
네.
이 중에 내가 두세 가지 정도는 할 수 있는데 막 이삼십 가지를 할 수는 없잖아.
그쵸.
근데 그 이삼십 가지 경험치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이미 세상에 무수히 많이 쌓여있는 것들이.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사람의 생을 한 번에 다 보고 싶어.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의 삶에서 어떤 얻었던 걸 내가 엑기스를 빼고 싶어. 가장 좋은 방법은 뭐야? 이 사람들이 그런 자기의 인생에서 어떤 살아있던 그런 엑기스들을 모아놓은 게 책이야. 그래서 책을 보면 내가 인생을 한 번 사는 게 아니라 두 번 사는 효과가 있어. 그럼 여러 권의 책을 보면 어떻게 돼? 나는 여러 번의 인생을 이미 살아본 어떤 효과가 있다는 거지. 내가 갑자기 처음 만난 어떤 에피소드가 아니라 어 책에서 많이 봤던 에피소드. 누군가 나를 배신했어? 이미 내가 많이 봤잖아, 남들의 삶에서.
네.
유비도 배신당하는데 나는 뭐 나 같은 망나니가 배신당할 수도 있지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주제 파악이 되는 거지. 책을 보는 건 되게 인생에서 그런 면에서 그런 치트키가 없어.
그러면 또 다른 물건이나 이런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요?
두 번째는 마케팅?
마케팅이요?
어, 마케팅을 배운 게 나는 되게 나한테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해. 사실 모든 사업의 구조가 세 가지거든. 좋은 핵심 인재와 어떤 그 좋은 시스템, 그리고 마케팅. 세 가지가 맞아 돌아가기 시작하면 사실 어떤 사업을 해도 돌아가. 음, 당연하잖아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김밥나라를 해도 음, 내가 좋은 주방 이모가 있어. 그리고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가 있어.
네.
그리고 김밥나라 광고가 잘 돼. 장사 돼, 안 돼?
잘 되죠.
당연히 되겠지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세차장을 해도 내가 생활의 달인 나오는 세차장 사장님을 내가 직원으로 쓰고 있어. 그리고 내가 어, 시스템 막 기가 막히게 세차가 잘 되고, 어, 근데 광고가 잘 돼. 맨날 막 티비 촬영 와 여기서. 장사 돼, 안 돼?
잘 되죠.
너무 단순해. 사업의 논리는 단순해. 근데 그 중에서 좋은 인력은 나도 대체할 수 있고 시스템은 내가 고민하면 어느 정도 만들 수가 있어.
그렇죠.
마케팅은 근데 공부를 안 하면 절대 늘지 않아. 또 재밌는 게 마케팅을 조금만 공부하잖아? 그러면 내가 되게 전문가처럼 직접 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전문가들을 내가 컨트롤할 수는 있어. 이게 마케팅을 오너들이 배워야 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야. 물론 어설프게 알면 안 되지. 그런 것들을 좀 내가 일부러 공부를 하고 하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거든? 그러면 조금 이런 것들이 도움이 돼. 내가 하는 모든 비즈니스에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라고 물어보면 나는 마케팅이야.
대표님, 그럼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뭐가 있을까요?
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이거.
아, 휴대폰이요?
어, 스마트폰. 이게 되게 인생을 많이 바꿨어. 그 전까지는 내가 몇 살 때까지인지 모르겠는데 다이어리를 들고 다녔거든?
네.
메모를 해야 되니까. 근데 그게 뭔가 좀 아날로그 방식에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아. 그 나의 어떤 기억력에 한계가 있잖아. 근데 핸드폰이 생기고 그 안에 어플리케이션 같은 게 생기면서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나한테는 가장 큰 기능 중 하나가 메모 기능이야. 자다가 일어나서도 가끔 누워있다 보면 생각날 때가 있잖아.
네네.
그럼 그거 내일 적어야지 하고 자면 다음날 기억나니?
절대 안 나죠?
안 나지? 나만 그런 거 아니지, 그거?
네.
가끔 나 내가 돌대가리라 그런가?
아니요.
이런 생각 하거든? 아니지? 어. 나는 절대 안 나, 그게. 나는 자다 일어나는 게 아니고 지금 물 마시면서 기억났어. 야, 이거 적어야지? 이러고 뭐 물 하나 이렇게 먹고 방에 들어가면 까먹어. 근데 얘는 나한테 내 손에 항상 있잖아. 그래서 나는 지금 기억나자마자 바로 켜서 바로 적어. 다른 거 잠깐 멈추고 뭘 이렇게 대충 적고. 이런 데 있어서 핸드폰 되게 유용한 것 같아. 스마트폰을 여러 용도가 있지만 나의 어떤 스케줄러나 메모나 뭐 할 일에 대한 어떤 그 쉽게 말해서 옛날에 우리가 그리던 이런 시간 계획표 같은 개념이지. 옛날 맨날 이렇게 뭐 그려가지고 열두 시부터 세 시, 뭐 한 여덟 시부터 뭐 여덟 시, 일곱 시는 뭐 꿈나라 뭐 이런 거 있어.
네. 그쵸. 중고등학교 때 했었.
어, 그런 느낌이야, 이게.
음,
그거에 좀 업그레이드 판이지. 그래서 인생이 스마트폰이 생기면서부터 굉장히 체계화가 됐어, 나는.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없으면 어떻게 일을 하지? 이런 생각을 할 정도야. 그런 말이 있어. 적자생존이라는 말이 있어.
적자생존이요? 아, 네네.
어, 무슨, 무슨 뜻인지 알아?
네네. 뭐 어떤 환경이 적응을 해야 된다. 뭐, 그래, 그래 살아남을 수 있다.
그렇지. 옛날에는 그렇게 쓰였지.
네.
지금 좀 바뀌었어. 적자생존. 적어야지 산다.
아,
어, 그런 세상이 됐더라고. 하다못해 내가 통화를 해야 되는 사람들도 이제 어, 지금 당장 못할 때가 있잖아. 이따 해야지 하면 기억나?
아니.
안 난다니까 이게. 적어야 돼. 그래서 이렇게. 나도 지금 적혀있어. 너랑 너 이제 빨리 가면 내가 통화할 사람 지금 네 명이 여기 적혀있거든.
네.
어, 왜 안 가냐? 아무튼 이런 것들. 그래서 핸드폰이 되게 그런 면에서 유용해. 잘 활용하고 스케줄러와 메모 기능을 잘 활용하면 굉장히 삶을 체계화를 만들 수 있어. 결국은 시간이라는 게 그렇잖아. 얼마나 내가 그 잉여 시간을 타이트하고 어떤 좀 오밀조밀하게 잘 쓰느냐가 십 년, 이십 년이 지나면 되게 그 큰 폭을 만들거든. 그런 면에 있어서 핸드폰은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음, 그 구독자분들 댓글 중에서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대표님 그 스케줄 앱 어떤 거 쓰시냐고 물어보시던데.
아, 나는 뭘 써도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조르테라는 걸 씁니다.
아,
조르테. 한글로 조르테 검색하면 나와요. 전 되게 이게 유용하더라고요. 이게 뭐 구글 캘린더랑도 유용, 뭐 연동이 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구글 캘린더는 익숙하지 않아서 좀 안, 안 편해. 여기가 이제 오밀조밀 좀 꾸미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뭐 이런 기능들, 뭐 운동 가면 뭐 이런 운동기구 사, 그림도 있고, 뭐 별도 있고, 병원 갈 때 병원도 있고, 법원 갈 때 법원도 있어.
아, 네, 네. 아,
<laughs> 그래서 내가 그림만 딱 봐도 딱 기억나.
어, 아, 직관적이네요, 그림.
아, 이 날짜 법원 가는 날짜구나. 음. 어, 그림이 좋아. 청소 날짜도 청소도 있고 막. 음.
<laughs>
그거 편해, 그래서.